11월 28일 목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포항시 청소년재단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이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포항시 꿈드림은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맞춤형 상담과 건강한 사회 복귀를 돕는 원스톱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포항시 꿈드림 박필림 주임 연결해 자세한 얘기 들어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장관 표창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센터 도상을 받았지만 주임님도 종사자 부문에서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 이사장상 받으셨더라고요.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네, 기쁘고 감사한 일이죠. 제가 센터에 입사한 지 올해로 7년이 되는데요.
네.
청소년들이 학교를 그만둔 후에 기댈 수 있는 곳이 꿈드림 센터거든요. 근데 이제 기대기만 할 뿐만 아니라 도움 받기까지 잘 해드릴 수 있는 곳으로 인정을 받은 것 같아서 매우 보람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정말 우리 청소년들이 기댈 수 있는 아주 듬직한 곳인 것 같은데 이 포항시 청소년재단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여기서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해주세요.
네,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를 꿈드림 센터라고 부릅니다. 2015년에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면서 전국에 총 222개소의 시도와 시군구에 있는데요.
네.
포항시 꿈드림 센터는 환호동에 있는 포항시 청소년 수련관 2층에 있습니다. 꿈드림 센터는 학교를 그만둔 청소년들이 자신의 진로를 향해 나갈 수 있도록 종합적인 지원을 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9세에서 24세 청소년 중에서 초등학교나 중학교 결석이 3개월 이상이 돼서 유예가 되거나 고등학교 자퇴 혹은 또 학교를 진학하지 않은 청소년들이 서비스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지역인 포항에 이 학교 밖 청소년이 얼마나 되나요?
매년 9월에 통계청에서 학교를 그만둔 청소년 수를 발표하는데요.
네.
올해 자료를 보면 2023년에 포항에서 자퇴한 청소년 수가 모두 431명입니다.
네.
포항은 경상북도에서 학교 밖 청소년 발생 비율이 가장 높은데요. 전체 재학생 중 0.8%에 해당이 되고 매년 300-400명 이상이 학교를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친구들 연령이 다양하다 보니까 겪고 있는 어려움도 다양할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학교를 그만두기 전까지도 또래나 학교 선생님들과 갈등이라든가 진로에 대해 고민하면서 결국 자퇴라는 결정을 선택을 했지만 실제로 자퇴한 다음에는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할지 막막해하면서 혼자 공부를 하거나 특별히 하는 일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네.
어떤 친구들은 아르바이트를 하기도 하지만 친구를 사귀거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부족해서 외로움으로 우울감을 호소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네.
여성가족부에서 2년마다 하는 학교 밖 청소년 실태 조사를 보면 학교를 그만둔 가장 큰 이유가 심리정서적인 이유라고 했는데요.
네.
자퇴하는 친구 중 셋 중 하나가 심리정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학교 생활을 하면서 심리적, 정서적 어려움을 많이 겪어서 이제 자퇴를 하게 된 친구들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포항시 꿈 드림에서는 이런 친구들에게 어떤 지원을 좀 해주고 있습니까?
네. 네, 학교를 그만둔 청소년들의 70% 정도가 검정고시를 준비하고 싶어 합니다.
네.
그래서 검정고시 학습 멘토링을 지원하고 있고요. 진로를 함께 탐색하면서 대학으로 갈 건지, 기술을 익혀서 사회로 진출할 건지를 논의합니다. 이번에 포항시 꿈드림 센터를 통해서 검정고시 합격한 청소년들이 모두 129명인데요.
헉, 네.
이 친구들 중에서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청소년들에게는 대학 입시 설명회나 컨설팅을 제공하고 수시원서 접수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 네.
또 어떤 직업군이 맞을지 직장 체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기술 훈련을 지원해서 인턴십까지 할 수 있는 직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도 실시하고 있는데요.
네.
포항 꿈드림 센터는 이 분야에서 경상북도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우수 협력기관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네.
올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훈련받은 청소년이 모두 20명인데요. 이거는 작년 대비 4배나 증가된 수치입니다. 청소년들이 선호하는 분야가 식음료 분야고요.
네.
바리스타나 제과제빵 분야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서 학원에서 훈련을 받은 후에 카페나 제과점에서 인턴십을 100시간 혹은 또 140시간까지 하고 있어 인기가 많습니다. 또 올해도 컴퓨터 IT 자격증, 또 바리스타 자격증 이렇게 해서 모두 32명이 자격증을 취득했고요.
네네.
또 요리, 요가, 독서, 공예, 회화, 클라리넷, 그리고 로봇 코딩, 베이킹 같은 자기개발 프로그램도 하고 있고요.
네.
간호조무사나 영상 편집, 굿즈 디자인과 같이 다양한 직업 체험을 제공해서 진로를 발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아.
그 밖에도 도박 예방 교육, 미디어 중독 예방, 마약 예방, 노동인권 교육, 경제 교육 같은 그런 기초 소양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많네요.
네.
보니까 특히 원스톱 패키지 지원도 하고 있다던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고립 은둔 청소년 지원 사업이 지금 말씀하신 그 사업인데요.
네.
올해 여성가족부에서 전국의 12곳의 시도와 시군구에서 고립은둔 청소년 지원을 위한 시범 사업을 하고 있고 경상북도에서는 포항이 이 지원 사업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포항시 꿈드림 센터는 2022년부터 청소년 재단에서 시 예산을 확보해서 이 사업을 지속하고 있었는데요.
올해는 포항시에서 은둔형 외톨이 실태 조사를 한 다음에 위클래스나 행정복지센터를 통해서도 이런 고립은둔 청소년 지원 요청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현재 포항시 꿈드림 센터에서 지원하고 있는 고립은둔 청소년이 모두 29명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전문 방문 상담사가 청소년 가정을 방문해서 부모님과 청소년들을 만납니다.
음. 네.
처음에는 만남을 거부하던 청소년들도 점차 용기를 내서 한 발 한 발 밖을 향해서 눈을 돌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음. 네.
그래서 포항시 꿈드림 센터에서는 그 고립은둔 청소년 지원을 위한 전문 상담원이 3분이 계신데요.
네.
정말 많은 수고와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어쨌든 이런 프로그램들은 우리 아이들이 프로그램에 좀 잘 참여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러려면 마음이 좀 열려야 되잖아요.
네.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좀 해주시는지 어떤 얘기들을 좀 많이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올해도 센터에서 사실 많은 프로그램을 수행하고 또 전문 기관을 연계해서 질 좋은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공모 사업이라든지 이런 노력을 했는데 지금 중요한 게 말씀하신 것처럼 참여를 얼마나 하는가 이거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우선은 청소년들이 필요로 하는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이것을 위해서 저희가 이용자 대상으로 매년 수요조사를 실시해서 그 욕구에 맞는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 고립은둔 청소년들과 관련해서는 초기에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네.
가정을 방문해서 부모님의 양육 방식을 점검하고 또 필요하면 심리검사지를 활용해서 가족 간의 이해의 폭을 넓혀갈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이번에 시행한 것이 부모 자녀 관계 개선을 위해서 홈키트, 무비 데이 이런 프로그램을 했는데 성과가 좋았고요.
네. 음. 네.
또 청소년들이 고립에서 이렇게 벗어날 수 있도록 선생님들과 함께 집 주변을 산책을 한다든지 아니면 카페를 방문을 해서 음료를 한번 주문을 해본다든지 하는 시간을 통해서 아이가 점차 자기 방하고 집에서 나오고 또 편의점에도 한번 가보는 도전을 하고 도서관에 가서 책도 한번 빌려보는 것도 하고 혼자 버스도 타거든요.
음. 네. 음. 네.
이렇게 사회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힘을 내는 모습들을 볼 땐 정말 이 터널의 끝을 함께 바라보고 있다라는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네. 정말 일상생활에서 우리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하나씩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동안 정말 많은 아이들의 변화와 성장을 봐오셨을 것 같은데요.
네.
좀 가장 보람 있었던 사례가 있습니까?
네, 학교를 자퇴하든지 아니면 아이가 집에만 머무르든지 저희 센터를 방문해 주실 때 사실 가장 기쁩니다.
음.
그 어려움을 인정하고 필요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이 시대에 가장 용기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저희를 믿고 정보를 얻어가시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더욱 초점을 맞춰서 업무를 수행해야겠다는 책임감도 느낍니다. 방문 상담 선생님 이야기를 듣고 눈을 마주치고 한 걸음 방 밖으로 나오는 그 시도를 한다는 거는 그 친구 인생에 있어서 아주 큰 사건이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닫혀있던 마음을 열고 다시 한번 해보겠다는 용기를 내는 모습을 볼 때 참 멋지다는 생각이 들고 보람을 느낍니다.
네.
이 방송을 들으면서 정말 주위에 이런 좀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고립, 은둔 청소년이 있다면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방법을 좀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방 안에서 혹은 집에서 은둔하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 아이들을 잘 돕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방법을 모르시겠다면 먼저 저희 포항시 꿈드림 센터로 연락을 주십시오. 청소년 전화 1388이나 240에 9171에서 9번까지로 전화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과 바람 말씀해 주시죠.
네, 사람은 누구나 성장하고자 하는 기본적인 욕구가 있지요. 이게 원치 않은 이유로 상처받고 반복되는 좌절 때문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무기력에 빠지게도 되는데요. 저희가 이 사업을 수행하면서 그동안 12년 동안 은둔한 청년이 결국 세상 밖으로 나오는 모습도 지켜봤거든요.
네.
하물며 10대 자녀를 둔 우리 청소년들에겐 부모님의 태도 변화가 그 기간을 충분히 줄여갈 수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있는 모습 그대로 존중받고 행복한 삶을 설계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잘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립은둔 청소년들이 세상 밖으로 잘 나올 수 있도록 네, 많이 애써주시고요. 포항시 청소년재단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 박필린 주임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